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제가 오랜만에 혼자 녹화하죠. <clears throat> 오랜만에 한번 녹화 한번 오랜만에 해봤는데, 자, 오늘은 한번 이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제 이름은 그냥 돌아리라고 했고요. <clears throat> 제가 한 26레벨까지 좀 키워놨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빨리 름병 걸려라. 10, 11, 응, 됐다, 됐다, 됐다. 자, 이게 파란 색깔이 우리 팀이고, 여기 <clears throat> 빨간 색깔이 나쁜 팀이에요. 맵은 여기 가운데 있는 이 맵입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도 코로나 안 걸리게 조심하세요. 전 코로나가 안 걸렸지만 지금 감기가 걸렸거든요. 오케이. 자, 4명 죽였습니다. 오케이. 그리고 여기 누가 죽은 시체 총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막 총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. 총 없을 때 그런 거 막 주워가도 돼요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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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프다. 아우, 죽었다. 근데 어차피 이거는 다시 살아날 수가 있어서 화염병 한번 던지겠습니다. 죽어라! 아이씨, 안 죽었어. 오케이, 죽였다. <clears throat> 차는 화염탄으로 안 죽더라고요. 아니, 안 터지더라고요. 총으로 또 해야 돼요. 어이씨. 제가 지금 남의 기지에 쳐들어왔는데, 아이씨, 역시나 기지. 기지에 가면 안 돼. 여기 올라가서 한번 망을 좀 볼까? 어이씨, 여기 안에도, 이렇게 해서, 오케이. 반대편에 있는 사람 죽였습니다.
자, 잠깐 멈췄어요. 가자! 저격하기가 힘드네. 이렇게 화염방사기. 제가 화염방사기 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약간 소리 나는 거는 저희 엄마가 지금 화장실에 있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. 화염방사기를 누구한테 써볼까나? 아무도 없네. 지금 불 붙었죠, 몸에. 죽어! 불 붙었어. 지금 다 불 붙어서 죽고 있습니다. 이렇게. 나한테 어딜 쏴대? 죽어! 자, 도망가서 무전기? 자, 잠깐 멈춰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플라이! 이렇게 발사할 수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비행기. 이게 죽이는 거 보세요. 오케이, 죽였죠, 지금? 이게 두 개가 엄청 사기예요. 오우씨, 누가 던진 수류탄에 죽었어. 누가 던진 수류탄에 죽다니. <clears throat> 잠깐 좀 시끄러워서 영상 좀 멈췄어요. 이겼습니다. 제가 제일 잘 죽였대요. <clears throat> 탕탕. 게임은 여기서 마치겠고요. 자, <clears throat> 제가 이 게임이 뭔지 보여드릴게요.
자, 이 게임 이름이 뭐냐면 바로 이 맵이에요. 맨 아래에 콜 오브 듀디 모바일. 그럼 영상 안녕.